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가운데 이렇게 금요일 마지막 철야 예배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러 모였사오니 기도의 응답 더하여 주옵시고 불꽃 같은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항상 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소망 가운데 환난을 잘 견딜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 가운데 영간의 강건함과 함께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마음 아픈 것이 있다면 주님께 다 가져가 주시고 저들의 마음에 위로를 더하여 주옵시고 오직 천국 소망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주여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신 말씀 로마서 12장 21절입니다. 신약성경 257쪽입니다. 로마서 12장 21절 한 절이라 우리 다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악에게 지지 말고 시작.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새 생활과 함께 그리스도의 생활이라는 큰 주제로 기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상 로마서 12장부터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에 관하여 기록되었다 해도 거의 무방합니다. 로마서 12장 14절부터 보시면 조금은 실천하기 어려운 내용이 나와요. 14절 보니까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원수를 사랑하라 말씀하셨듯이 14절은 분명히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아야만 할까?
마치 숙명처럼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당해야만 진정한 택자인가라는 궁금증이 생깁니다. 이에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 20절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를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크든 작든 그리스도인들은 박해를 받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자연스럽게 박해가 오는 것이 당연한 거죠. 로마서 12장 15절과 16절은 그나마 이해가 되어 실천하는 데 있어서 조금 수월해 보입니다. 15절과 16절 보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상대방이 즐거우면 같이 즐거운 것이요, 상대방이 슬프면 같이 슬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성경은 되도록이면 슬픈 곳에 같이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전도서 7장 2절과 4절 각각 볼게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앞서 언급한 로마서 12장 16절 끝을 보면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진정한 지혜자, 그 마음이 어디에 있냐? 바로 슬픈 마음에. 그 마음이 어디 있냐? 바로 초상집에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7절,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고 나옵니다. 그러고 보니까 구약 성경에 레위기 24장 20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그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신명기 19장 21절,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라고 나옵니다. 구절 간의 충돌이 일어나요.
악을 갚지 말라고 했는데 구약 성경에는 당한 만큼 되돌려줘라. 우선 구분이 필요합니다. 레위기 24장 20절은 고의성이 강한 가해자가 선의의 피해자에게 물리적 범죄, 즉 상해를 입힌 경우에 있어서 고의성이 강한 가해자에 대한 적절한 처벌을 의미합니다. 또한 신명기 19장 21절을 보면 법적 증인에 관한 배경이 깔린 상태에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레위기 24장 20절과 신명기 19장 21절은 법의 심판에 있어서 공정하게 정확한 법적 책임을 지라는 것으로 이해됩니다. 남녀노소, 인종, 가진 재물의 크기 등등과 상관없이 법의 잣대는 평등해야 될 것입니다. 공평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본문에서의 17절은 이 법적 책임을 물을 정도는 아니고 일상생활, 회사생활, 사회생활 등등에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당하는 불이익에 있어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아라는 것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구절 간의 충돌이 아니에요. 법적 의미에서는 당한 만큼 갚아주고 법의 잣대로 가해자에게 심판을 가하지만 오늘 로마서의 본문은 일상생활, 사회생활, 회사생활에서 감정적으로 혹은 업무 배제라던가 그런 일을 당할 때 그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아라. 우리 본문 18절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화목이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는 피스라고 나옵니다. 말 그대로 평화를 의미합니다. 마가복음 9장 50절 보니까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말 그대로 법적 다툼이 아닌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는 것, 슬퍼하는 자와 슬퍼하는 것, 즐거워하는 자와 즐거워하는 것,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하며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가능한가?
이 묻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바로 사랑, 원수 갚음입니다. 본문 19절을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우리가 박해받을 때 그 사람을 축복해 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원동력이 무엇이냐? 나는 사랑받은 죄요, 원수 갚음은 주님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화목할 수 있다. 인간적으로 힘들지만 사랑과 원수 갚음이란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그 사람을 바라보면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32장 35절 보니까 그들이 실족할 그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말이 속히 오리로다. 이 로마서가 이 신명기 32장 35절을 인용하였습니다. 본문 20절 보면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이 구절은 잠언 25장 21절과 22절을 거의 대부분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잠언 25장 21절과 22절 보니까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갚아 주시리라고 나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 21절 악에게 지지 말고 악에게 지지 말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라 고 하면서 오늘 본문은 끝을 맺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니까 악과 선의 구별이 가능해 보입니다. 선과 악의 구별이 가능해 보입니다. 우선 악은 일상생활 가운데 법적 책임으로까지는 가진 않지만 나에게 대적하는 그 악한 자가 넘어지기를 바라고 그 사람을 향해 나 역시 보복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과 저주하는 것이 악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니까 선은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것이며 악한 자가 주리거든 먹이는 것이고 목마르든 마시게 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한마디로 악자에게, 나의 원수에게 선대하라는 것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잠언 24장 17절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우리가 악자에게 원수에게 선대해야만 하는 것은 원수 갚는 것이 주님께 있다. 우리 손으로 원수 갚으려고 해봤자 잘 되지도 않아요. 오히려 말씀은 원수, 악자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악인은 남이 잘 되는 것을 기뻐해요. 잠언 21장 10절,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악인은 자신과 상관없는 남의 재앙을 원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선한 이는 원수가 넘어지거나 엎드러지더라도 거기에 신경 쓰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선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것이 선으로 악을 이겼다라고 합니다. 원수를 축복하기 힘들다면 적어도 원수의 재앙에 신경 쓰지 마셔야 됩니다. 절대적 선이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누가복음 23장 34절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이 또 다른 잘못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고 엎드러졌을 때 속으로 통쾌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아예 나의 일로 간주해버리면 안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22절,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그 사람과 나를 감정적으로 하나로 묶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정결함을 지키기 참 어렵습니다. 잠언 25장 21절 22절, 오늘 본문 20절 자세히 보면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사실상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원수에게 먹이고 마시게 한 것이 왜 무서운 말씀이냐 하면 결국은 우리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 원수에게 먹이고 마시게 하는 그 행동 자체가 주님으로 하여금 그 원수에게 진노의 칼을 가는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흔히들 머리 위에 숯불이 쌓인다라는 의미는 성경적으로 구약적으로 심판을 의미합니다. 역설적으로 내가 원수를 향한 선한 행동들은 그 원수가 회개의 흔적 없이 지낸다는 조건 하에 그 원수의 죄는 날로 날로 더해질 것이며 이는 결국에는 주님으로 하여금 큰 진노의 심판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말씀대로 선됐는데 주님 입장에서는 그 사람 회개하지 않는 원수 대적자에게 심판을 가할 날이 점점 가까워진다는 것이죠.
이 주기도문을 통해 우리는 악에서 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가운데 악에서 구해달라는 이 기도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 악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선이 무엇입니까? 원수 갚는 것을 주님께 맡긴 채 원수에게 선대하는 것. 그냥 참고 원수를 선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원수 갚음을 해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예수 믿는 자가 원수 갚겠다고 막 활동하면, 막 돌아다니면 세상이 비웃습니다. 세상에 덕이 안 돼요. 사탄은 좋아 날아다닐 것입니다. 원수를 선대하기가 너무 힘들다면 원수가 넘어질 때 웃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뻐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웃고 기뻐한다면 이는 악에 지는 거예요. 악에 빠질까 두려워하십시오. 세상 언론, 미디어가 발달한 나머지 남들의 잘잘못이 많이 드러나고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믿는 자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남의 죄에 간섭하고 귀 기울인다면 내가 악에 휩쓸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는 죄예요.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람이 나를 알까요? 그 사람이 나에게 돌을 던졌습니까? 그 사람이 내 앞을 방해했습니까? 그 사람과 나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 사람이 범죄 지은 거는 잘못된 거지만 나는 상관없습니다. 남의 죄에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긴 경우를 구약과 신약에서 각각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구약에서는 이삭. 창세기 26장을 보면 이삭이 거부가 되었습니다. 농사에 100배 축복받았습니다. 이에 주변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합니다. 시기한 나머지 이삭의 선친 아브라함 때 파놓은 우물을 흙으로 메워버립니다. 그리고는 이삭을 향해 이 지역을 떠나가 주세요. 이때 이삭은 별 반응 없이 떠나갑니다. 그랄이라는 곳에 이사합니다. 우물을 파요. 우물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랄 지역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랄 지역에서 또 두 번째 우물을 팝니다. 또 그랄 지역 사람들이 방해를 합니다. 그랄 지역에서 세 번째 우물을 팝니다. 이 마지막 세 번째 우물을 팠을 때 방해가 없습니다.
갈등이 생기지 않은 것으로 인식한 이삭은 드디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허락해 주신 것이라며 제단을 쌓고 제단 근처에 또 우물을 팝니다. 이삭은 분명히 주변 사람들이 자신을 미워하고 시기하는 줄 알았습니다. 창세기 26장 27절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이삭은 알았지만 묵묵히 지역을 옮겼고 막히면 우물을 또 팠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우물을 팠냐? 바로 방해와 갈등이 없어질 때까지입니다. 이삭의 경우를 보면 선을 악으로 이기라는 말씀을 잘 실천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언제까지 몇 번까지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까? 갈등이 없어질 때까지. 주님이 나를 위하여 갈등을 멈추게 할 때까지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신약을 볼게요. 오네시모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 인물로 촉발된 사건이 있죠. 사도 바울이 가택연금 가운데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알게 됩니다. 오네시모가 복음을 듣고 새롭게 거듭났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참 기막힌 인연이에요. 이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 선생을 만나기 전에 빌레몬이라는 사람의 종이었던 것입니다. 빌레몬이 누구냐? 골로새 교회의 지도자로서 자신의 재산으로 어려운 성도들을 도와준 자입니다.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로마 황제 네로의 기독교 박해 시 순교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재산을 훔치고 도망치다 사도 바울 선생을 만나서 예수님 믿고 거듭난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간청합니다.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용서해달라. 오네시모는 옛날 오네시모가 아니다. 자신의 주인의 재산을 훔친 것은 과거 사실이지만 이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오네시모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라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과거 사도 바울 선생 역시 이런 경험을 하였어요. 사도행전 9장 전반부를 보면 예수님 만난 사도 바울 선생을 처음 도와준 이가 아나니아였습니다. 아나니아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났다는 것에 믿기지 않았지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 당장에 앞이 보이지 않는 사도 바울 선생을 도와줍니다. 사도행전 9장 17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줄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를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사도 바울 선생이 예수님을 전하니 주변 유대인들이 죽이려 합니다. 이때 사도 바울의 옛 제자들이 사도 바울 선생을 피신시킵니다. 사도행전 9장 25절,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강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도 바울 선생이 주 안에서 믿는 자들과 영적으로 교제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도 바울을 경계해요. 이때 바나바가 사도 바울 선생의 거듭남을 증언해 줍니다. 사도행전 9장 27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런 경우가 아닐까요? 내가 아는 저 사람이 나 모르는 언젠가 예수 믿고 구원받고 거듭났다면 그에 대한 색안경을 벗어버리고 그를 적극적으로 변호해주고 도와주는 것, 이것이야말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선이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고 모르면 사실상 큰 틀에서 악입니다. 그러기에 심판이 있습니다. 선은 악을 이깁니다. 생명은 사망을 이깁니다. 사망의 권세였던 악이었던 그 누군가가 예수님 믿고 선으로 이동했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를 변호해주고 도와주어야 할 것입니다. 선이신 예수님을 말미암아 악에 가득 찬 예전 그 누군가의 고정관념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거듭난 자들을 과거의 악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안 됩니다. 이는 악에게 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오네시모의 과거의 죄에 대하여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22절 다시 보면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마태복음 7장 3절 보니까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우리는 남의 죄에 대하여 관심을 갖기보다는 내 자신의 죄에 대하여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인 로마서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7장 24절을 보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나옵니다. 사도 바울 선생은 고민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났는데 여전히 죄인이기에 고백하기를 로마서 7장 18절에서 19절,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매일같이 선을 행하고자 하지만 여전히 죄인이기에 우리는 날마다 악을 저지릅니다. 이에 우리는 매일같이 주 예수님만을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의하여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예수님부터 신성한 성품을 부여받은 우리에게 더욱더 주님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베드로후서 1장 3절부터 4절까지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나옵니다. 매일같이 회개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매일의 회개는 곧 매일같이 예수님께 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이길 수 없어요. 매일같이 예수님께 져야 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순종, 복종, 바로 예수님께 지는 거예요. 회개한다는 것은 내가 오늘도 예수님께 졌습니다. 악한 마음 품었다면 주님, 제가 예수님께 또 지고 싶습니다. 절대 예수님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제자이기에, 우리는 자녀이기에 예수님께 항상 져야 돼요. 오늘 본문 세 가지로 요약할게요. 첫 번째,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은 이삭, 악한 자가 나를 대적할 때 주님께서 상황을 정리하실 때까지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 둘째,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 오네시모, 현재의 선한 눈으로 그 누군가의 과거 악한 고정관념을 버리는 것. 세 번째, 내 자신의 회개, 선으로 악을 이긴다는 것은 악한 나 자신을 이기기 위하여 매일같이 선한 예수님께 지는 것. 오늘 설교를 한마디로 정리하라면 항상 예수님께 져라. 항상 예수님께 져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매일같이 주님께 짐으로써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리라. 선으로 악을 이기리라. 선으로 악을 이기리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악한 자에게 악하게 대하였고 나에게 선한 자에게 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보니까 원수 갚는 것은 주님께 있사오니 갈등이 없어질 때까지 악한 자를 선대하게 하옵시고 악한 자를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전의 고정관념으로 변화된 사람의 옛날의 과거죄를 들추는 것이 아니라 변화된 사람을 도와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님께 짐으로써 오늘도 지고 내일도 지고 맨날 예수님께 짐으로써 나의 죄를 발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주님께 지겠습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겠습니다. 감사하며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실로아 우리 다 같이 박수치며 부르겠습니다.